된장찌개를 인생 된장찌개다. 2회밖에 안 되는데 계속 인생을 갖다 붙이면 나중에 남은 놓고 어떻게 하려고 맨날 인생이래.
어떡하지?
사후까지 가는 사후까지.
새롭게 살면 되죠.
사후까지 가는 거야.
왔다 갔다 하면 되죠.
사후 된장찌개 킵해놓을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전생도 있고요.
전생도 있고.
예.
예.
전생도 있고.
왜 그렇게까지?
아니, 사실 곱창찌개도 먹어보고 싶었어요.
된장찌개.
그러니까 곱창하고 곱창찌개 과연 어떤 맛일까 궁금해서 시키려고 했는데 곱창이 그때 안 들어와서 그럼 아쉬운 대로 된장찌개 하나 주세요 해서 시켜 먹었는데 딱 떠 먹는 순간 우와, 시골 고향에 내려간 느낌?
어. 어.
그 멸치 육수가 진해서 엄청 우러나온 그 맛 있죠. 이렇게 양 대창 이렇게 조금 먹고 나서 그 된장찌개 딱 식혀가지고 국물 조금 떠먹고 그 화로에 다시 얹혀서 밥 말아서 죽으로
아,
진짜 세게 먹는다.
먹으면 와, 이거는 정말 최고의 안주.
최고예요, 최고. 최고.
응.
나
안주, 안주.
계속 있을 수 있는.
주인이 싫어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마다 우리 아버지 생각나서.
<laughs> 다음 주도 형이라 불러도 돼.
예. 예.